현대 디지털 에셋, 과연 무엇이고 어떻게 발전할까요? 이천구 년 선보인 비트코인과 이천십사 년 출시된 이더리움으로 대중들에게 잘 알려진 디지털 에셋. 차세대 디지털 자산 현대 디에이씨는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신개념의 전자암호화 화폐 수단입니다. 현대 디에이씨는 향후 글로벌 통화로서 매우 가치 있는 자산 수단이 될 것이며 계획 있는 한정적인 발행으로 급격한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의 위험이 없는 새로운 자산입니다. 단순한 자산 수단을 넘어 전 세계의 경제와 산업 전반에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며 사 차 산업혁명에 부응하는 차세대의 완벽한 종합자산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전의 전자화폐들이 투자 수익과 이익 창출 및 극대화의 목적에만 치우쳐 많은 문제들에 직면하고 사라졌다면 현대 디에이씨는 기본에 충실하고 기존의 문제점들을 보완하여 보다 쉽고 투명하며 보안성이 높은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현대 디에이씨는 블록체인 기반 기술을 토대로 quantum random number, 즉 양자 난수 기술을 더해 보안성을 극대화하였으며 소비자들의 편리한 사용을 위해 ecosystem 구축 및 디지털 거래소 시스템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에 가치 투자를 증대하기 위하여 향후 아이씨티 및 아이오티 환경으로의 확장이 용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유통 분야에서의 편리한 사용뿐 아니라 현대 비에스엔씨가 가진 최고의 아이티 기술과 건설 기술의 융합으로 진정한 스마트홈 시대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핀테크 분야에서도 매우 우수한 보안 기술을 배경으로 더욱 빠르고 편리한 금융거래 기반이 다져질 것이며 정확한 자산거래 관리와 빠른 국제 송금, 그리고 투자와 소비가 선순환될 수 있도록 더욱 도약하고자 합니다. 아이티와 건설 신산업의 대표주자 현대 비에스엔씨, 블록체인과 아이오티 융합 플랫폼 회사 더블체인, 그리고 차세대 금융 서비스 한국디지털 거래소와 함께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의 지원 아래 더욱 진보하겠습니다.
가상화폐에 들어가는 그 비트코인이나 앞으로 다가올 여러 가지 그 화폐들은 모두가 연결되는 세상에 가장 핵심적인 데이터로 군림할 것이며, 그 데이터는 앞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어, lifeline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그 블록체인을 이용한 아이오티 device 간의 인증, 그리고 그 결제 처리, 그 다음에 보안에 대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는 많은 주변 기기들이 스스로 제어되고 동작하여 일상생활과 산업 환경에 획기적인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블록체인 기술과 아이오티 융합 개발력이 있어 가능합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앞장서서 더 행복하고 혁신적인 미래를 선사하겠습니다. Hyundai DAC.